이 시간 오후 예배 함께 참석하셔 예배드리는 성도님들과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몇 년 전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검증되지 않은 가짜 부속품들이 사용된 것이 발견되면서 원자력 발전소가 멈추고 수많은 부속품들을 교체하는 등 많은 손해를 끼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의 일에서도 용도에 맞지 않는 것이 사용되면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세탁기와 청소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세탁기와 청소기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집에 새로 들어오게 된 청소기와 세탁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세탁기와 청소기는 새로 집에 들어오게 되었고 청소기는 아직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세탁기에게 세탁기야, 나는 어떻게 하면 작동이 될까? 라고 물었다라고 합니다. 이에 세탁기는 자신이 알고 있는 자신이 작동되는 방법에 대해 청소기에게 지극정성으로 열심히 설명을 해주었다라고 합니다. 먼저 물을 넣어야 돼. 물을 넣고 섬유유연제와 세제를 그 넣는 통에 맞춰서 넣고 작동 버튼을 누르면, 시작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돌아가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청소기는 세탁기의 말대로 먼저 몸에 물을 집어넣었습니다. 네, 물을 먹게 된 청소기는 고장나게 되었고, 고장나서 쓰지 못하게 되었고 버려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가전제품일지라도 용도에 맞는 사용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용도에 맞게 사용하지 않으면 고장나고 또 올바르게 쓰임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버려지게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생명을 구원하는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은 꼭 그 일에 알맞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쓰시겠다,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또 누구인지, 그들이 어떻게 했을 때 주님께서 그들을 쓰시는지, 그리고 우리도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씀하는 사람입니다. 먼저 주님이 부르신 사람이고 미리 예비하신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3절에서 주님이 부르시고 미리 예비한 것은 사람이 아닌 나귀 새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나귀 새끼는 구약성경 스가랴 9장 9절 하반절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한참 전인 구약 시대부터 미리 예비하셨고 주님이 쓰시기 위해 부른 것입니다. 방금 함께 읽었던 3절 말씀 앞에 기록된 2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아멘. 맞은편 마을에 나귀가 있다는 것과 그 나귀의 새끼가 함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미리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귀를 쓰시고자 제자들을 통해 그 나귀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인 나귀조차 예수님께서 주님의 일에 쓰시려고 부르시는, 택하여 부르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귀 새끼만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 말씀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강에 마가복음 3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아멘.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12 제자를 부르시고 12 제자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13절 말씀입니다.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아멘. 이 말씀은 뒤에 예수님께서 부르신 12사도의 이름을 소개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원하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12사도로 세우셨다라고 칭하고 있는 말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시고 선택하신 12를 제자로 선택하셔서 주님께서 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을 통해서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일에 쓰셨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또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기 위해 다메섹 도상으로 향하던 사울을 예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하시고자 쓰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들과 임금들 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시는데 쓰시고자 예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신 그릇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바로 사울, 사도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쓰시겠다 하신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쓰시겠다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며 우리가 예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순종이 아닌 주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주님의 쓰임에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두 제자를 부르시며 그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맞은편 마을에 있는 나귀를 풀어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맞은편 마을의 나귀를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라고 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셨던 그 나귀는 과연 버려진 나귀였을까요? 새끼와 함께 있는 그 나귀는 주인 없는 나귀였을까요? 아마도 주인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나귀를 끌고 올 때 누군가 말하거든 예수님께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하라고 하셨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함께 읽었던 3절 말씀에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보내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분명 나귀는 주인이 있거나 누군가의 소유인 것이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나귀를 끌고 오는 것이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나귀를 끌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지키고자 하기 위해, 이루시기 위해 나귀를 끌고 오라라고 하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귀를 예수님께서 언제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라면 과연 어땠을 것 같습니다. 어땠을 것 같습니까? 저 뒤에 나귀가 묶여 있다라고 한다면, 근데 누군가가 저 뒤에 있는 나귀를 풀어서 나에게 가져와 주십시오. 그래서 누가 왜 가져가냐고 물으시면 내가 쓴다고, 내가 쓸 거라고 얘기하면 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 나귀를 풀어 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의문을 품고 질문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였어도 궁금했을 것 같습니다. 저게 누구 나귀일까요? 누구 나귀인데 저한테 가져오라고 하실까요? 라고 한다거나 왜 저한테 이런 걸 시키시죠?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런 질문이 없이 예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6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아멘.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일하심에 쓰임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명령에 따르지 않고 아각 왕을 살려두었을 뿐만 아니라 양과 소의 가장 기름진 것, 가장 어린 것, 가장 좋은 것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실망하셨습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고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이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아멘. 이러한 책망을 들으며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결과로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로는 사울과 같이 또 제가 의문점을 제기했던 것과 같이 주님의 일에 의문이 생기고 궁금한 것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순종한 사람이 될 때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하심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결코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택하여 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순종하십시오. 순종할 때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쓰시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우리 성은교회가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여 택하심을 받아 주께 쓰임받는 우리 성은교회와 성은교회 모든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는 이 시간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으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또 귀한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 쓰임받고자 순종하며 나아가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쓰시고자 하시는 자들을 부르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 택함 받아 주님께 부름받아 쓰여지는 주께 쓰임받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은교회가 주님께 쓰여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 한 사람들 한 사람들이 주님께 쓰여지는 거룩한 주님의 종들 다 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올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사람으로 예배자로서 온전히 주님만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께서.